네, 한판 브리핑 김수민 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2부에서 뵈니까 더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자, 먼저 이재명 후보 얘기부터 해볼게요. 오늘 무주택 청년들과 만난 자리에서 본인의 부동산 정책 기조를 얘기했습니다. 청약제도, 국토보유세 얘기를 했네요.
네, 오늘 마포구에서 20대에서 40대 사이에 무주택자 청년들하고 이재명 후보가 만났는데요.
예.
모두 발언에서 청년들은 가족도 적고 무주택 기간이 짧기 때문에 청약 제도에서 배제되고 있다. 정부가 추첨제를 도입을 했지만 문제는 여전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 말고도 그 전에 서울대에서 있었던 초청 강연에서 얘기도 주목을 받았는데요.
예.
확장재정 정책에 대한 본인의 기조를 다시 확고히 했습니다. 빚을 무조건 나쁘다고 하는 것은 바보 같은 생각이다. 미래 자산을 앞당겨 쓰는 게 가치가 훨씬 크면 앞당겨 쓰는 게 맞다라고 밝혔고요. 그리고 최근에 반대가 많으면 하지 않겠다라고 밝혔던 국토보유세에 대해서는 철회한 일이 없다. 설득해서 국민 동의를 받겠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예.
오늘 저녁에는 온라인 소통 플랫폼인 재명인의 마을에서 유튜브 방송으로 청년들과 소통을 할 그럴 예정이었습니다.
예, 한편 이재명 후보의 경제 책사로 알려졌던 건국대학교 경제학과 최배근 교수 선대위의 직책을 내려놨습니다.
네, 기본사회위원회 위원장직 맡고 있었는데요. 어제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오늘부로 모든 자리에서 물러나 선생 본연의 위치로 돌아가고자 한다. 한 명의 시민으로서 촛불 시민들과 더불어서 2기 촛불 정부를 만드는 데 함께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예.
일각에서는 갑자기 돌연 사태에 가깝다라고 보여졌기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인가 추측들이 있었고, 특히 예전에 조동현 서경대 교수에 대해서 이수정 경기대 교수하고 같이 나란히 사진을 올리면서 차이는? 이라고 쓰면서 외모 비교 논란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 때문에 혹시 사퇴했나 이런 추측들이 있었는데 오늘 최배근 교수가 추가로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렇습니다.
사퇴의 이유는 단순하다. 기본사회위원회의 기본 틀은 만들어졌기 때문에 활동 반경을 넓히기 위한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재명 후보 청년 행보 늘리고 있고 또 부동산 관련해서도 발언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진 작가님부터.
메시지가 혼란스러워요. 지금 국토보유세 이걸 갖다가 추진하겠다는 건지 말겠다는 건지 하다가 말겠다는 건지 이러면 안 되거든요.
예.
원칙을 딱 정하고 끝까지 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 국민을 설득하겠다라고까지 말하면 되지만 거기서 또 설득이 안 되면 그만두겠다. 이건 국민들한테 굉장히 혼란한 메시지를 주거든요. 그다음에 국토보유세가 이것만 걸리는 게 아니라 기본소득 재원이라는 거예요.
예.
<laughs> 자기 핵심적인 공약. 근데 이런 핵심적인 공약에서부터 자꾸 말이 바뀌니까 뭐 박근혜 대통령 존경한다고 했다가 또 존경 안 한다고 했다가 그러니까 이게 좀 정신이 없거든요. 그래서 원칙을 좀 분명하게 정하고 좀 일관된 메시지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김성회 소장님.
예, 관련돼서 이제 탄소세 얘기까지 했죠. 서울대 강연에서는. 그래서 제가 그 서울대 익명 게시판에 글을 어떤 교수님이 저한테 보내주셔서 제가 그것도 읽어봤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탄소세 그거 거두면 그거 다 돈 아니냐 이랬는데 이제 이재명 후보 설명은 이게 세계적인 추세고 다른 나라에서 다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어차피 걷어야 되는 돈이고 탄소세는 이게 부가가치세처럼 모두가 내게 결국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마련한 재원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기본 금융이라든지 청년들을 위한 재원으로 쓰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학생들이 많이 설득하고 동의하는 과정들이 좀 있었다라고 보고요. 토지보유세도 이제 종부세가 그런 겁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원래 꿈꿨던 미래는 토지보유세로 가는 길에서 종부세를 상정했던 것이고 그 미래 비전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것인데 세금이라는 것이 우리나라 이제 세금으로 논쟁하기 사실 쉽진 않아서 이것이 집권 전부터 이야기를 꺼내고 집권 과정 동안 조금씩 증액을 해가는 과정과 국민들을 설득하는 과정이 함께 이루어지는 것 저는 좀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요. 좀 더 치열하게 논쟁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부동산 관련 얘기는 잠시 후에 또 중앙대 마강래 교수와 함께 좀 자세히 좀 짚어보고요. 또 국민의힘 얘기 해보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선대위 추가 인선을 발표했는데 논란도 있습니다.
네, 일단은 선대위 이름이 정해졌습니다. 살리는 선대위.
살리는 선대위.
네, 나라와 민생을 죽이는 힘에 맞서서 국민의 삶을 살리라는 게 국민의 명령이다. 이런 취지로 지어졌다고 하고요.
예.
추가 인선 내용을 보면은 금태섭 전 의원이 임태희 전 의원이 맡은 총괄상황본부 산하의 전략기획실 실장으로 임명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종합상황실장의 이철규 의원, 상황 1실장의 유승민 캠프에 있었죠. 오신환 전 의원, 상황 2실장의 정희용 의원, 정무대응실장의 정태근 전 의원이 추가로 인선이 됐습니다.
예. 자, 국민의힘 선대위 인선 아무래도 금태섭 전 의원의 합류가 가장 눈에 띄네요. 자, 친 작가님부터 코멘트해 주시면.
그러면 다른 것들은 그냥 원만하고요.
예.
지금 그 인선 중에서 그나마 좀 잘했다고 제가 평가하는 것은 이수정 교수 영입한 부분하고 그다음에 금태섭 전 의원 영입한 것이고, 금태섭 전 의원은 아마 이제 민주당에서 나름대로 꽤 큰 위협이 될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조국 사태랑 결부가 되어 있고, 특히 이제 이재명 후보가 조국 사태에 대해서 뭡니까 사죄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금태섭 의원이 저쪽으로 갔을 때 이쪽 진영에서 계속 비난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이런 것들은 뭐냐면 저 사과가 과연 진정한 사과였는가. 만약에 진정으로 사과했다면 금태섭 의원한테 정말 미안하게 됐다. 그리고 당신을 거기 가게 해서 너무 미안하게 됐다. 우리가 반성하고 사과할 테니까 <laughs> 거기 가는 일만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것이 제가 민주당에서 낼 수 있는 최고의 그 멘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뭐 온갖 배신자니 검찰당이니 뭐 난리가 났더라고요.
예.
이걸 보면은 저 사람들 아직도 지금 뭐랄까 조국 사태에 대해서 인정하지도 않고 말은 사과를 했지만 저게 전술적 사과에 불과했구나. 이걸 좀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노선이 좀 분명했으면 좋겠거든요.
예.
아, 도대체 사과를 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반성을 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사과를 하고 반성을 했다면 그 사과와 반성에 따른 전형적인 행동들이 있거든요. 그 전형적인 행동들을 해야 되는데 그걸 좀 안 하고 있는 거죠.
김성회 소장님.
저는 이 선후포럼, 선거포럼 우리 진중권 작가님도 참여하고 계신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전 진중권 작가님의 일관된 입장 그리고 선후포럼을 구성하고 무슨 고민을 해오셨는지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고 뭐 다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이제 금태섭, 권경애 두 분이 들어가 계셨고 한 분은 선대위원장 본부장인가 하여튼 영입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고려되다가 이제 김종인 박사 어그러지면서 안 됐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또 다른 금태섭 의원은 결국 합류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시당초부터 선거 후를 생각한 포럼을 결성해서 했을 때는 저는 이분들이 중도에서 어쨌거나 양쪽 당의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뭔가 새로운 비전을 찾으려고 하시는 줄 알았는데 윤석열 후보를 급하게 이 경선 전에 모셔서 한 시간만이라도 하는 걸 보면서 조금 윤석열 후보에 쏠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금태섭 의원 선거 후를 준비하는 포럼에 들어가서 중도의 입장에서 민주당을 공격하는 척 하시는 결국은 국민의힘이 들어가는 그림 안에서 결국은 그러니까 보수로 갈 거면서 중도에 있는 척하면서 민주당을 공격하다 넘어가신 것은 그럼 선후 포럼 안 하시는 게 맞지 않았나. 권경애 변호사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저는 정당에 가입해서 정치라는 게 되게 좋은 포지션이라고 생각하는데 예, 중도인 척하다가 이렇게 선거 때 딱 돌아서시는 건 조금 좀 불편했습니다.
우리가 선후포럼 만들 때 그 상황이라는 게 이쪽 저쪽 저 당이든 이 당이든 기대할 게 없다라는 것이었고, 특히 이제 요번에 그 선대위 꾸려지는 걸 보면서 아, 역시 국민의힘은 기대할 게 없었다라고 하는데 이제 김종인 박사가 이제 합류를 하면서 좀 상황이 달라진 거고요.
진 작가님. 예.
그때 우리 셋의 입장은 각각 다 달랐거든요. 예를 들어서 금태섭 씨는 확실하게 김종인 위원장이 보장만 된다면 그쪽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고, 권경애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 그런 입장이었고, 저는 애초부터 갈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었고, 근데 어쨌든 간에 양당 이 선거 자체가 선거가 끝난 후에 대통령 후보가 뽑힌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저희가 볼 때는 이 양당 체제 자체가 문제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또다시 그 제3지대 말하자면은 제3지대 세력을 규합을 해가지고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 87년 체제 종식을 위한 그런 활동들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예, 윤석열이라는 어떤 검찰 권력의 상징을 대통령을 만든 일을 하고 나서 나는 대통령을 당선시켰을 뿐이고 자리를 맡지 않고 다시 중도로 돌아오겠어라고 하는 것은 금태섭 의원은 그러니까 금태섭 의원이 그렇게 한다면 예, 저는
아니요. 그러니까 금태섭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이제 빠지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선후 포럼에 했던 얘기, 금태섭 의원이 했던 이야기는 어차피 이렇게 옮겨갈 상황을 상정했다는 점에서 저는 비판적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당연한 거고, 선후 포럼이 이제 우리가 또 아니, 그러니까 그것은 그러니까 그 윤석열 정권의 성격에 대한 평가가 좀 서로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검찰당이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 보수하고 중도 연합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가치 평가가 다르기 때문에 그
근데 이제 선후 포럼은 예, 아예 뭐
알겠습니다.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마강래 교수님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선대위에 그 비니좌로 불리는 분이죠. 선대위원장 노재승 블랙워터포트 대표. 과거 발언이 또 논란입니다.
네, 노재승 위원장 과거 SNS 포스팅이라든지 여러 가지 논란이 되고 있는데 특히 주목이 되고 있는 부분은 5.18에 관련된 것입니다.
예.
노 위원장이 지난 5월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성역화 1대장 특별법까지 제정해서 토론조차 막아버리는 운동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예.
그리고 그 밖에는 정규직 폐지론자다라고 스스로를 소개한 부분, 그리고 민주노총 집회 관련 기사를 공유하면서 경찰의 실탄 사용에 이견이 없다라고 표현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노재승 위원장 본인의 해명이나 반박이 언론을 통해서 소개가 됐는데요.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는 폭동이라고 한 적이 없다. 그리고 민주적 토론을 불가하게 하는 그 점에 대한 의문을 피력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정규직 폐지론에 대해서는 고용시장이 경직됐다고 생각해서 한 말이고, 참고로 자신이 고용한 직원들은 모두 정규직이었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예. 한편 우리 고3이 민주당 고3보다 우월할 것이다. 이준석 대표가 이 또 발언을 했는데 이걸 또 이탄희 민주당 의원이 갈라치기 한다. 또 비판을 했네요.
네, 국민의힘 토론 배틀에 출전했던 고3 학생이죠. 김민규 당원에 대해서 이 영상을 이 대표가 올리면서 꼭 언젠가는 후보 연설문을 쓰고 후보 지지 연설을 할 날이 있을 것이다라고 추켜 세웠습니다.
예.
그러면서 민주당 고3보다 우월할 것이라고 이 대표가 얘기를 했는데요. 이재명 후보 측의 이경 대변인은 청소년들은 모두 각자 개성이 있고 훌륭하다라고 반박을 하면서 이준석 대표도 곧 부록이다. 유치하게 청소년들을 비교하지 말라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탄희 민주당 의원은 정치를 게임 취급하는 정치인은 절대로 눈 맑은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비판을 했고요.
예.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는 재반박에 나서면서 고3 당원 기 살려주는 게 왜 갈라치기냐, 자신 있으면 민주당 고3 선대위원장 연설을 올려서 홍보하시면 된다라고 반박했습니다.
예. 자, 국민의힘 선대위를 둘러싼 논란들 계속 하루에 하나씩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지난 국민의힘 토론 배틀에서 1등으로 선발이 돼서 현재 대변인을 활동 중인 분이십니다. 임승호 국민의힘 대변인을 연결해서 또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임승호입니다.
예, 자, 어제 극적으로 선대위가 출범을 했고 오늘 공식 명칭이 확정됐네요. 살리는 선대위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아무래도 문재인 정부 5년간 각종 사회 다양한 측면들이 무너졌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조국 사태를 비롯해서 공정이라는 가치가 무너졌고 경제 측면에서는 부동산 정책을 비롯해서 최근에 물가 상승까지 뭐 하나 칭찬할 것 없이 굉장히 많이 무너졌고 입법, 사법, 행정 우리 사회의 큰 틀을 이루고 있는 많은 축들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이 국민들의 삶을 다시 살리자라는 차원에서 살리는 선대위라는 명칭을 붙이게 됐습니다.
예. 근데 대변인님 그 선대위 불만 많으셨잖아요. 배가 산으로 간다. 신선함이나 감동이 없다.
예.
엔진 꺼졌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제 공식 출범한 선대위는 그러면 만족스러우십니까?
예.
선대위에 불만이 제가 많았던 건 아니고요. 제가 <laughs> 그 글을 작성한 이후에 실제로 윤석열 후보와 차담회를 간담회를 가진 다음에 윤석열 후보가 그 자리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청년보좌역이라는 신설 직책을 설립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다양한 청년들을 선대위에 보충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소 어떤 혼란스러운 상황이 빚어지긴 했지만 극적으로 김종인 위원장까지 합류하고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소속 호남 출신인 이용호 의원이 합류하고 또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주시겠다고 흔쾌히 약속을 하셔서 중도 확장 측면이나 청년층에 어떤 감동을 줄 수 있는 선대위로 바뀌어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김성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선대위에 대변인님도 들어가셨나요?
저희는 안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국민의힘이 어쨌거나 이준석 대표 들어오고 나서 개혁을 시도했고 대변인단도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뽑고 했는데 왜 이분들도 그렇고 이 청년 최고위원도 그렇고 선대위 합류를 못하고 계시는지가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예. 저는 굳이 선대위의 직책을 맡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선대위의 지금 대변인단이나 청년과 관련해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훌륭한 분들이 포진되어 있고 또 선대위 차원에서도 저희에게 많은 제안이 들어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앙 당직자로서 중앙사무처에서 일하는 어떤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로 앞으로는 활동할 것이라고 저희는 이준석 대표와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 김종인 위원장의 역할이 선거에서 중요한 건 알지만 뭐 이렇게 오랜 시간을 소비할 만큼인지에 대해서 의문이다.
예.
우리 세대가 김종인이란 세 글자에서 느끼는 영향력이 과연 윗세대와 같을까? 이런 질문을 던지셨거든요. 그런데 지금 김종인 위원장이 원탑이 됐습니다. 뭐 괜찮겠습니까?
원톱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윤석열 후보고요. 다만 선대위 조직을 전체적으로 운영하는 중요한 축이 김종인 위원장이 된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제 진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어떤 그런 부분들은 이제 김종인 위원장을 영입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지나친 시간을 끌기보다는 일단 선대위를 출범시키고 이후에 김종인 위원장이 합류하는 방안을 모색하자라는 취지였고 실제로 김종인 위원장이 적극적으로 저희 선대위에 합류하게 됨으로써 다양한 인사들을 포진시킬 수도 있고 또 선거에 있어서 예전에 어떤 경제민주화라는 어떤 대선을 흔들었던 그런 모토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굉장히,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국민의힘 둘러싸고 지금 청년 관련된 잡음 나오는 것 중에 제가 좀 충격받은 거는 노재승 우리 선대위원장 보니까 정상적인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안 그러면 열등감이 많아서 검정고시 치르고 한 거 자랑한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단계를 밟아간 사람을 모욕하는 일이다.
예. 예.
그다음에 올바른 부모 밑에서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다.
예.
그렇지 않으면 지리산 빨치산들을 국가유공자로 치켜 세운다. 가난하게 태어나오는데 그걸 내세우는 사람들이 정말 싫다. 가난하면 맺힌 게 많다라고 해서 태생, 양부모, 그다음에 정상, 그러니까 검정고시에서 거의 이 사회에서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 중에 조금만 정상이 아니면 비정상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건 조금 지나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예, 아무래도 김 대변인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비록 정치인으로서 활동하기 이전에 어떤 SNS 글들이긴 하지만 그러한 비판에 대해서는 겸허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실제로 노재승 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SNS 글을 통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5.18 어떤 동영상을 5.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한 동영상을 공유한 것, 그리고 정규직 폐지론, 크게 문제가 되는 지점들에 대해서 본인이 설명과 해명을 하고 있고, 또 비록 정치인이 되기 이전에 청년으로서 한 말이지만 이에 대해서 표현상의 문제이든 또 내용상의 문제이든 겸허히 사과를 한다라는 의사를 표현한 바는 있고요. 실제로 또 지금 5.18 민주화운동 동영상을 공유한 것과 관련해서는 이제 일부 언론 보도에서는 노재승 위원장이 5.18 폭동이라고 주장했다라는 보도가 있었지만 실제로 노재승 위원장이 동영상을 공유한 것은 어떤 5.18 민주화운동과 관련 특별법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밝힌 바이기 때문에 해당 언론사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폭동이라고 주장한 것처럼 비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한 바 있고요. 또 정규직 폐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오해의 소지가 충분히 있을 수는 있지만 본인이 정치인으로서 활동하기 이전에 청년 사업가로서 어떤 고용 유연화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과정에서 표현이 조금 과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 위원장이 앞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사과하고 해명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준석 대표가 우리 고3이 민주당 고3보다 우월하다. 이 발언도 민주당 쪽에서는 좀 문제를 삼고 있습니다. 대변인께서 어떻게 들으셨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준석 대표가 어떤 특정 인물을 지칭했다기보다는 이준석 대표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청년과 청소년을 채용하고 그리고 발탁하는 체제의 어떤 우월성을 강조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박성민 비서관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어떤 고3 선대위원장까지 어떤 발탁하는 방식으로 청년들을 기용해왔고, 저희 당 같은 경우에는 토론 배틀 그리고 정책 공모전, 다양한 청년들에게 열린 방식으로 공개적으로 경쟁하는 방식으로 청년들과 청소년들을 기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박성민 대변인도 원래는 그 민주당에서 공모한 분이죠? 그러니까 공개 채용 박수.
청년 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디션을 통해서 갔는데 이제 청와대 비서관은 발탁된 측면이 있으니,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어떤 공개 경쟁 방식과 민주당의 어떤 발탁형 방식 중에서 그러한 체제 차원에서 우리의 체제가 좀 더 우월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노재승 선대위원장도 발탁한 거 아닌가요?
예, 그런 부분 당연히 어떤 모든 당직을
예, 제가 말씀드렸지만 경쟁을 통해 들어온 임승호 대변인 같은 분들은 지금 선대위에서 활동을 못 하시고, 예, 발탁된 분들은 선대위 가서 활동하니까 지금 말씀하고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아쉽다는 말씀이죠.
아니 뭐 선대위 같은 경우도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선대위 차원에서 어떤 제안이 들어왔지만 저는 지금 중앙당직의 사무를 지원하고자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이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같은 말씀이고요. 자, 함익병 공동선대위원장 그 과거 독재 옹호 여성 차별 발언으로 이제 7시간 만에 내정 철회됐었고 김성태 전 의원 직능총괄본부장직 사퇴를 했었죠.
이러한 선대위 인사 실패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가 왜 사과를 안 하시냐 이런 또 언론의 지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언론의 비판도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측면도 있다라고 봅니다. 다만 이제 제가 대변인으로서 어떤 후보 본인의 사과의 차원에서 판단하는 것은 조금 부적절한 듯하고 다만 민주당과 국민의힘 모두 애초에 이런 인사 논란이 빚어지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그 이후에 대처도 충분히 평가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예.
저희 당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김성태 의원을 비롯해서 그리고 함익병 원장 같은 경우에도 어떠한 과거의 어떤 행적이라든지 발언이 문제가 됐을 때 지속적으로 철회를 하고 있고 또 수정을 하는 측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조동연 씨를 비롯해서 김은희 대표 같은 경우에도 어떤 기업과 관련한 논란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충분히 국민들이 평가해 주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대변인님, 근데 그 함익병 원장을 김종인 위원장에 추천한 인사는 맞습니까?
예. 예, 저도 김종인 위원장이 추천했다라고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들었는데요. 제가 직접 당 차원에서 확인을 한 것은 아니지만 저도 언론 보도가 지금 맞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대변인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임승호 국민의힘 대변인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들으셨니? 진 작가님부터 한 말씀씩.
그 2030의 그 문제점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뭐냐면 PC주의에 대한 강한 반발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반발하다 보니까 이게 political correctness, 정치적 올바름을 깨든 경향이 있거든요.
예.
그게 이제 사인일 땐 괜찮은데 이제 공적인 무대에 나오게 되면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문제가 아마 지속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김성회 소장님.
저는 아까 전에 지적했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정치할 자격이 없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진 분이 선대위원장을 맡아서 앞으로 대한민국 5년의 미래를 만드는 공약 등 뭐 전반적으로 상황을 관리하는 선대위원장이 됐는데 별 문제가 없다. 사과도 한 적이 없어요. 해명만 했지. 이렇게 넘어갈 문제인가. 함익병 씨 같은 경우도 군필이 아니기 때문에 여자는 4분의 3만 권리를 행사해야 된다고 말하는데 아이러니는 그 당의 후보가 군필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4분의 3만 권력을 행사한다. 이런 분들이 지금 김종인, 이준석 대표의 각각의 추천을 받고 선대위원장으로 결합하고 있는 이 기형적인 구조에 대해서 전 진중권 작가님의 우려와 같이 합니다.
예, 자, 김수민 평론가 이런 논란을 어떻게 보시는지 말씀 듣고 마무리합니다.
네, 최근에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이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게 있는데 과학기술의 발전 때문에 한 사람의 과거 이력이라든지 생각 이런 것들이 굉장히 투명하다시피 밝혀지고 있는 그런 국면이 <laughs> 이어지고 있거든요.
예.
이거에 대해서 대중들이 결국에는 묻어내져 가지고 되게 지나친 문제 아니면 넘어간다 이렇게 갈 건지 아니면 이런 까다로운 조건에 걸려서 넘어지는 정치 지망생들이 속출할지 이것이 저의 관심사입니다.
예. 네. 예.
구글 씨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수민 평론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